안녕하십니까? 코로나의 기나긴 터널 속에서도 봄 기운이 무르익었습니다. 봄꽃이 만발한 오늘 인사포럼을 통해 인천 시민 여러분과 인천 복지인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제구 회 인사포럼의 사회와 좌장을 맡은 인천대학교 사회복지학과 권정호 교수입니다. 인사포럼은 인천 시민이 참여하여 복지 현황과 사회 서비스에 대한 생생한 이야기를 나누는 학습과 토론 그리고 실천의 장으로 매월 시행되어 왔습니다. 오늘 인사포럼의 주제는 인천복지정책 봄봄봄입니다. 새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인천 미래를 그려봄과 동시에 이러한 미래를 만들기 위해 복지정책은 어디로 가야 되는지, 그리고 함께 만들어보는 방향은 무엇인지를 세 가지의 봄으로 맞추어 보았습니다. 인천의 봄만큼이나 아름답게 만개할 인천 복지정책을 만나보고자 합니다. 오늘의 발제는 인천 복지정책의 새로운 지평과 성과를 주제로 인천광역시 사회서비스원 유혜숙 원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